네, 안녕하십니까. 하이브월드 분들 안녕하십니까. 한도윤입니다. 자, 여러분 하이브 요즘에 가격 보시면 솔직히 더 빠질 자리가 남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흐름이 단순히 하락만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오히려 세력의 입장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흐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먼저 현재 흐름부터 딱 짚고 말씀드리면 하이브는 상장 이후에 한번 강하게 위로 튀어올랐고요. 그 이후로 고점을 만든 다음부터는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까지 전부 다 아래로 꺾이면서 전형적인 장기 하락 추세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보셔도 계속해서 하단 밴드를 타고 천천히 내려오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자, 이거는 한 번의 물량을 던진 게 아니라 시간을 쓰면서 꾸준히 눌러온 하락 구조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하이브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머리 아프다, 나는 대응 기준만 좀 빠르게 알고 싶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010-4215-2355 번호로 하이브라고 종목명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빠르고 친절하게 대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가격이 계속 밀려 내려왔는데 이 거래량 보시면 초반 급등 구간 대비해서 지금은 거래량이 확실히 식어있는 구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즉 공포에 던질 사람들은 이미 상당 부분 정리가 끝났다고 볼 수 있고요. 다시 말해서 세력 입장에서는 이제 아래에서 천천히 물량을 정리해도 되는 구간은, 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현재 140원 전후, 자, 대략 139원에서 145원 초반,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가격이 계속 이 근처에서 머물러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래로 더 빠질 힘도 예전만큼 강하지 않고 그렇다고 위로 바로 치고 올라갈 힘도 아직은 부족한 전형적인 눈치싸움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추세를 보는 구간이 아니라 힘의 균형을 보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어디냐? 차트상으로는 130원대 초반, 자, 대략 130원에서 132원 이 구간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한 번 더 눌릴 가능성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지금 이 140원대 구간에서 진짜로 바닥을 다지면서 세력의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았다라는 판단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의 첫 번째 타겟은 160원대 초반입니다. 이 구간까지는 기술적 반등만으로도 충분히 열릴 수 있는 자리이고요. 자, 그리고 세력이 진짜로 시동을 걸기 시작한다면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180원 후반에서 190원 초반 이 구간까지도 한 번에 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지금이랑은 완전히 다른 흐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세력은 아직 완전한 상승 시동을 걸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완전히 손을 뗐다고 보기도 어려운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냥 조용히, 아주 조용히 시간을 쓰면서 물량을 정리하고 있는 흐름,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구간은 나중에 차트를 되돌려보면 항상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아, 그때가 바닥이었네. 자, 그래서 제가 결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이브는 아직 본격적으로 달릴 준비가 끝난 상태는 아닙니다. 자, 하지만 지금 위치는 바닥권 말미에서 세력의 명분을 만들고 있는 구간이라는 점. 자, 그리고 만약에 이 140원대 이 구간만 안정적으로 지켜준다면 반등의 첫 신호는 생각보다 갑작스럽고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조심하셔야 될 건 아무 근거 없이 추격 매수하거나 감정적으로 무작정 물타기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고요. 자, 반드시 세력의 시그널이 나왔을 때 그 발자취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이브 관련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말씀을 주십시오. 010-4215-2355 제 개인 번호로 하이브라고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정보랑 실시간 타점까지 한 분 한 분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기준 최적의 매수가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세력 시그널이 나왔을 때 탈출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문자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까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도움되실 수 있는 기회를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이 무려 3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2021년 불장 당시에 장기간 매집을 끝내고 무려 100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네, 바로 세타퓨엘 코인입니다. 자, 이 당시에 세타퓨엘 코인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시면 저 또한 단돈 10만원으로 4,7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다만 이번 불장은 다르죠. 자, 이렇게 대박 코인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네, 바로 오닉스 코인입니다. 자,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무려 7,500%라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무려 7,500만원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자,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고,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세력 매집을 이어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발굴한 이 코인이 오닉스 코인보다 1년을 더 매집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조만간 매집을 끝내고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급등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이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반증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거래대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특히 일봉 차트로 보시면요. 최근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자, 최근에 휴머니티 프로토콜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불과 약 한 달 만에 1200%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자, 제가 최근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말 많은 급등 코인을 제공을 해드렸었고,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확인하고 앞서 말씀드린 세력 매집 코인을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 공개를 바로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왜냐면 제가 최근 몇 번 영상에서 공개를 했다가 이렇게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올해 불장은 21년 불장처럼 모든 코인이 100배 이상 급등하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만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즉 특정 코인을 잘 발굴하시는 게 부자가 될 수가 있는 지름길이겠죠. 자, 특히 이번 불장은 21년과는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이 굉장히 많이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자, 21년도보다 무려 2배 이상을 급등한 수치인데요. 자, 그래서 당연히 수급이 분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 히든 코인을 꼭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해당 히든 코인을 종목 정보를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린다라고 해서 뭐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피해보실 만한 조건 같은 거 일절 없이 무료로만 좀 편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없이 제 번호 편하게 저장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종목들도 하나하나 같이 얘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궁금한 부분들도 저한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한도윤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